자, 개념 익히기 6번입니다. 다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다각형의 내각의 합이라고 하셔도 상관없네요. 핵심은 다각형의 내각의 크기를 다 더하면 얼마일까? 도대체 크기를 어떻게 구하면 될까? 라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우리가 도형에서 되게 중요한 녀석을 배울 건데, 도형이란 녀석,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다각형이지. 다각형에서 우리가 제일 많은 성질을 가지고 있는 건 삼각형이에요. 이 삼각형. 이 삼각형이 정말 중요한 거거든. 앞으로 우리가 도형을 풀 때 도형에서 가장 많은 활용도가 높은 도형은 크게 보면 두 가지입니다. 삼각형과 원입니다. 삼각형이 확장이 돼서 사각형이 되고 오각형이 돼요. 다각형의 가장 기본은 삼각형. 그래서 우리가 삼각형에 대해서 성질을 많이 배워요. 앞에서 우리가 배운 걸 보면 삼각형의 작도도 배웠고, 그 다음에 삼각형의 내각의 성질에 대해서 배웠고, 삼각형의 외각의 성질도 배웠고요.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의 성질도 있죠. 가장 긴 변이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작아야 된다. 내각의 크기는 항상 180도다. 외각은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의 합과 같다. 이거 말고도 계속 생겨요, 성질이. 그치? 삼각형이 정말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다각형을 삼각형으로 어떻게 풀어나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시작을 해봅시다. 자, 여기 있는 사각형이랑 오각형, 육각형, 칠각형이 있는데 이 녀석을 삼각형으로 한번 쪼개보려고 해. 무슨 말이냐? 여기 내각이 있잖아. 여기 내각 하나, 둘, 셋, 네 개. 여기는 내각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야. 그죠? 지금 요각의 크기를 우리가 다 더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쵸? 자, 그런데 얘를 삼각형으로 요렇게 대각선을 쫙 그어봤어. 그러면 색깔 한번 칠해볼게요. 여기 빨갛게 한번 칠해볼게요. 빨갛게. 여기는 빨간색으로. 됐지? 그다음 밑에는 파란색으로 한번 칠을 해보자. 파란색으로 요렇게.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여기 빨간색 삼각형의 각은 요거랑 요거랑 요거가 될 거지. 파란색 삼각형의 각은 여기랑 여기랑 여기가 될 거야.
근데 파란색 삼각형의 총합은 얼마지? 이거 당연히 180도죠, 선생님. 그렇지? 그러면 빨간색 삼각형의 각의 총합은 얼마예요? 네 각의 총합은 당연히 180도죠. 근데 그걸 다 더하면 얼마가 되는 거야? 사각형의 네 각의 합이지. 사각형의 안쪽 각의 총합이 되는 거죠. 그치? 자, 그러면 이번에는 내가 여기서부터 대각선 하나 이렇게 쭉 그어. 대각선을 이렇게 쭉 긋고 여기도 대각선을 이렇게 쭉 그었어. 자, 그러면 이번에는 여기를 파란색으로 한번 칠해봅시다. 이렇게 파란색으로. 자, 가운데는 빨간색으로 한번 칠을 해보고요. 자, 그리고 그 옆에는 노란색으로 한번 칠해보죠. 노란색으로. 자, 그러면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 여기 각을 우리가 별, 뭐 여기 별, 여기 별이라고 표시해 볼게요. 네 각을, 파란색 네 각을 별이라고, 그 다음에 여기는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로 해보죠. 자, 노란색 삼각형의 네 각을 우리가 세모, 세모, 세모라고 표시해 봅시다. 자, 당연히 노란색 삼각형의 네 각의 합은 당연히 얼마야? 그렇지, 180도가 된다, 그지? 자, 빨간색 삼각형의 세 각의 합, 네 각의 합은, 안쪽 각의 합은 당연히 180도가 될 거예요. 파란색 삼각형의 안쪽 각의 합은 마찬가지로 180도가 되겠네? 근데 이걸 다 더하면, 자, 요렇게 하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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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하면 이 오각형의 네 각의, 다섯 개의 안쪽 각의 합과 같잖아요. 어허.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 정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삼각형은 당연히 180도야, 그죠? 네 각의 합이, 안쪽 각의 합이. 그럼 사각형은 빨간색 삼각형의 합 180도랑 파란색 삼각형의 합 180도를 더한 거와 같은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말해도 되겠네요. 180도 곱하기 2라고. 그지? 자, 그러면 오각형에서는 어떻게 되지? 파란색 삼각형 180도랑 빨간색 삼각형 180도, 노란색 삼각형 180도를 다 더한 거와 같네. 그러면 180도를 3번 더한 거와 같고, 아! 그러면 얘는 180도를 한 번 더했다 해서 곱하기 1이라고 한번 써볼까?
그러면 육각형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규칙을 보니까 180도 곱하기 1, 180도 곱하기 2, 180도 곱하기 3. 얘는 느낌은 180도 곱하기 4야. 어때요? 그러면 여기서 물어보자. 도대체 이 4는 뭐야? 여러분, 이 4는 도대체 뭐니? 왜 4인 거야? 왜? 삼각형의 개수가 4개 있다는 거 아닙니까? 육각형의 안에 얘를 자르면 삼각형이 4개 생긴대. 해볼까? 삼각형이 4개 생기는지? 우리 앞에서 배운 거 있죠. 한 꼭지점에서 긋는 대각선의 수. 자, 육각형입니다. 아무데나 꼭지점을 잡아봅시다. 그리고 이웃하지 않은 거니까 이웃한 거를 뺐어요. 그럼 남는 게 몇 개 있지? 3개가 있지. 그지? 그래서 당연히 우리는 대각선을 3개 긋는다고 알고 있어. 대각선을 3개 그으면 얘는 몇 개의 조각으로 쪼개지는 거야? 당연히 4개의 조각으로 쪼개지는 거죠. 하나, 둘, 셋, 4개가 되는 거잖아. 그지? 하나, 둘, 셋, 4개로 쪼개지는 거야. 그러니까 4가 되는 거죠. 이거 다 더하면은 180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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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80도를 4번 더한 거니까. 그럼 칠각형일 때는 당연히 칠각형은 또 마찬가지. 대각선을 생각해보자. 칠각형일 때는 얼마를 빼줘야 돼? 3을 빼주는 게 아니라 2를 빼주면 되겠네요. 그죠? 그치? 그래. 맞지? 그래서 180도 곱하기 5야. 자, 이때 5가 뭐라고? 대각선으로 나누어진 삼각형의 개수인 거야. 됐나요? 자, 여기까지 하면 많이 어렵지 않을 거니까 오늘은 연습을 하는데 그렇게 힘들지 않을 거예요. 자, 그래서 그림을 일단 대각선으로 연관 지어서 생각한다는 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대각선으로 연관 지어서 삼각형의 개수가 몇 개 생길지 그거를 충분히 생각을 해보자고. 자, 기본적으로 삼각형은 대각선이 없는데 삼각형은 한 개로 존재하니까 한 개 있다, 하나 더 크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근데 그거보다는 정확하게 대각선과 삼각형의 개수의 관계만 이해하시면 충분히 문제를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거를 잘 해두시면 지금 이 개념은 좀 쉽게 잡힐 거고, 앞에서 좀 대충 했던 사람들은 이 개념 잡기가 조금 불편할 수도 있어요. 자, 백지노트 꺼내서 노트에다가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을 그려가면서 삼각형의 내각의 합이 삼각형의 안쪽 각의 합이 180도를 이용해서 다각형의 안쪽 각 내각의 합을 구했다 설명을 한번 해보시죠. 네, 여기까지입니다.